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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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 미키 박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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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 미키 박. 안녕하세요, 미키박 쌤입니다. 이천십육 년 수능 영어 해설 동영상, 오늘은 이십삼 번 제목 맞추는 문제입니다. 아, 이십삼 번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웠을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도 이 수준까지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어야, 그래야 정말 수능 준비가 거의 다 되었구나 라는 것을, 이것을 보여주는 일종의 난이도 중에서는 기준 난이도, 여기까지 와야 돼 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좋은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이길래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먼저 문제 유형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계속되죠? 자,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갑니다. 긴장하셔야 돼요. 갈게요. 먼저 같이 읽어요. The film director, as compared to the theater director, has as his material the finished recorded celluloid. 뭐죠? The film director, 바로 영화 감독이죠. 자, as compared to 하게 되면 뭐뭐와 비교하여 라는 뜻이고요. 자, 이 theater director, 이건 뭐죠? 연극 감독. 아하, 연극 감독과 비교하여 이 영화 감독은, 그죠? 얘가 주어죠? 영화 감독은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 을 자리에 as가 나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as부터 material까지는 목적어가 아닙니다. 목적어가 뒤에 길게 빠져 있군요. 자, 바로 자 뭐예요? 자, 완성된, 안 끝났어요. 완성된, 자 그리고 또 녹화된, 자 film, celluloid, 이게 필름이에요. 자, 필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as his material, 그의 자료로서요. 여러분, material이 자 물질이란 뜻, 뭐 재료란 뜻도 있지만 자료란 뜻도 있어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저와 처음부터 해석합니다. 시작. 영화 감독은 연극 감독과 비교하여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료로서 완성되고 녹화된 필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영화가 다 완성됐으면 그렇겠죠. 다음 또 같이 읽어요. 시작. This material from which his final work is composed consists not of living men or real landscapes, not of real actual stage sets, but only of their images recorded on separate strips that can be shortened, altered, and assembled according to his will. 보죠?
이 자료, 그죠? 얘가 주어죠. 주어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왔으니까 동사는 두 개. 그러니까 두 번째 동사가 진짜 동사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동사는 be P P is composed. 두 번째 동사인 consists, 얘가 진짜 동사가 되겠네요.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냥 composed까지가 앞에 있는 이 자료를 꾸며주는 말이라 보시면 됩니다. 들어갈게요. 이 자료, 어떤 자료입니다. 그의 최종적인 그런 그, 자, 작품이 is composed, 구성된 자료는, 그죠? 구성된 자료는 됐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consist of라는 표현이 뭐뭐로 구성되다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보세요. Not, not, but 이렇게 나왔죠. 아하, 우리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그러니까 자, 요거로 구성된 게 아니라 한 번 더, 그죠? 요거로 구성된 게 아니라 요거로 구성된 겁니다요. 아, 됐죠? 다시 갑니다. 이 자료, 어떤 자료죠? 그의 최종 작품이 구성된 이 자료는 뭐로 구성됐어요? 뭐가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 그죠? living? 살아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실제 풍경으로 구성된 게 아니죠. 그렇죠? 또 다시 한 번 더요. 그리고 자, 실제의 또 진짜의 무대 배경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오직 뭐로 구성된 거예요? 그들의 이미지로 구성된 거예요. 당연하죠. 아니, 필름이라는 게 이미지잖아요. 그 필름 안에 다 영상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겁니다. 최종 산물은요. 그쵸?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그죠? 문장 끝. 그 뒤에 또 이디가 왔어요. 그러면 과거분사죠. 뭐뭐 된. 그러니까 뭐예요? 자, record가 자, 녹화하다니까 녹화된. 그죠? 어디에? 자, separate, separate 별도의, 각각의라는 형용사고요. 자, 별도의 strip은 조각입니다. 자, 별도의 얇고 긴 조각, 조각에 자, 기 녹화된. 그죠? 근데 어떤 조각이지요? 자, 들어갑니다. 자, can be shortened. 그죠? shorten이 줄이다죠. 근데 be shortened 줄여지다. 그러니까 줄여질 수 있고 계속 alter가 변경하다. 또 여기 자리죠. 그러니까 변경될 수 있고 그리고 assembly 모으다 조립하다. 그러니까 또 여기 자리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모아질 수 있는 그러한 그 별도의 그런 그 자 조각들. 그죠? According to 뭐뭇에 따라서라는 표현이죠. 자, 그의 의지, will은 의지란 명사죠. 그러니까 감독의 의지에 따라서 자 줄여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변경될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막 자, 모아주고 합쳐질 수도 있는 이러한 것이 바로 됩니다. 뭐맘? 감독맘. 그렇죠. 감독맘이죠. 그죠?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 봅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해볼게요. 시작. 이러한 자료, 그의 최종 작품이 구성된 그런 자료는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살아있는 사람들 혹은 진짜 배, 진짜 풍경이 아니라, 한 번 더. 자, 진짜의 실제의 무대 배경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들의 이미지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녹화된 어디? 별도의 조각들에 자, 줄여질 수 있고 변경될 수 있고 그리고 모아질 수 있는 그의 의지에 따라서 이렇게 되겠죠? 됐고요. 자, 그 다음 계속 봅니다. 또 읽어요. The elements of reality are fixed on these pieces by combining them in his selected sequence, shortening and lengthening them according to his desire. The director builds up his own filmic time and filmic space. 보죠. The elements. 아, element가 요소들이죠. 맞죠? 그럼 계속 볼까요? 자, 요소들인데 어떤 요소들이냐? 바로 자, reality 보이죠? 그죠? reality가 바로 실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상황의 요소들은 are fixed on these pieces. 아, 그쵸? 여러분, fix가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fix가 고정시키다라는 뜻도 있고요. 고치다, 수정하다, 수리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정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그런데 자, 심지어 fix sandwiches. 여러분, sandwiches는 샌드위치죠. 샌드위치를 만들다 할 때 fix를 쓸 수도 있습니다. 와우, 대박이죠? 그럼 계속 보죠. 근데 fix가 여기서 무슨 뜻일까요? 어, 중요한 게 뭐였죠? 흐름 잃지 마. 감독 맘대로, 감독 맘대로 줄여지고 변경되고 그리고 또 합쳐질 수 있어. 이거야. 그러니까 자, 여기서의 fix는 자, 수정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re fixed니까 수정됩니다 라는 얘기죠. 네, 좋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자, 이런 그 그, 어, 그 이제 그 실제 상황의 그러한 그런 요소들은 수정됩니다. 자, 이 그런 그 조각들에서 수정이 됩니다. 그죠? 자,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죠. 그러니까 combine이니까 합치다, 결합하다. 합침으로써, 그죠? 그 요소들을 어디에서 합치는 거냐면요.
In his selected sequence. 여러분 잠깐 볼게요. 자, 이게 in 이란 말 다음에 이게 뒤에 sequence가 여러분 순서죠. 순서할 때 여러분 이게 지금 어떤 게 있냐면요. 자, in, 자, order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order가 무슨 뜻이 있냐면 순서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 in 다음에 순서가 오면요. 어떠어떠한 순서로란 뜻이 됩니다. 아, 마찬가지예요. 자, in 다음에 순서가 왔죠. 그러니까 그의 선택된 순서로, 순서로 그것들을 결합함으로써 안 끝났어요. 줄임으로써 그리고 또 늘림으로써 그 요소들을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자, 그의 그 바램에 따라서 말이죠. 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늘리기도 줄이기도 하고 막 순서라는 것들 순서, 자, 자기가 선택한 순서로 막 이렇게 막 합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까지 됐죠. 네, 좋습니다. 함으로써 그 다음에 그 감독은 builds up, build가 만들다, 만들어냅니다. 그의 own, 자신만의 자, 영화화된 시간 그리고 또 영화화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필름이라는 것은 그냥 아 정말로 셀룰로이드 그냥 쭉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물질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감독의 마음대로, 감독의 의지대로 자, 그것을 갖다가 막 이렇게 막 이제 그 수정하고 변경함으로써 자, 바로 감독 자신만의 그런 그 시간과 자신만의 그런 그 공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됐죠? 아, 자, 그래서 자, 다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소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요. 자, 앞에서부터요. 자, 실제 상황의 요소들. 시작. 실제 상황의 요소들은 수정됩니다. 이러한 조각들 위에서 그것들을, 그 요소들을 그의 선택된 순서로 결합함으로써 줄이고 늘림으로써 그들을 자신의 바램에 따라서 됐죠? 그 감독은 만들어냅니다. 그죠? 자신만의 영화화된 시간과 영화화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요. 자, 또 읽어요. He does not adapt the reality, but uses it for the creation of a new reality. And the most characteristic and important aspect of this process is that in it, laws of space and time, invariable and inescapable in work with actuality, become obedient. 아, 그렇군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를 너무 어렵게 써놨어요. 자, 한번 볼까요? It does not adapt. Adapt라는 것은 각색하다라는 뜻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자, reality는 아까 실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실, 그는 실제 상황을 각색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not A but B가 보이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다. 그렇죠. 바로 실제 상황을 이용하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창조를 위해서요. 무엇의? 새로운 현실의 창조를 위해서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찍었던 그런 그 필름들을 갖다가 다 다시 재편집하고, 자, 그렇게, 자, 감독이 이렇게 다시 수정을 하고 그러면서, 자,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쵸? 마법사처럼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죠? 편집만 잘하면 되잖아. 그죠? 그리고 계속요. 가장 characteristic, 특징적인이죠. 가장 특징적이고, 안 끝났어요. 중요한 aspect, 측면. 바로 이 process, 과정. 이 과정의 가장 특징적이고 중요한 측면은 is that, 뭐입니다. 비동사 뒤에 that 나왔으면 얘는 접속사 that일 가능성이 가장 높죠. 근데 컴마 컴마 나왔으니까 빼버리고요. 이 뒤에 부분이 완전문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완전문이니까 주어 동사겠죠. 동사가 여기 보이죠? become. 그러니까 주어가 laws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law라는 것이 여러분들 보시면 어떤 어떤 그런 그 원칙, 법칙 이런 뜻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자, 법칙들, 법칙들, 그죠? 법칙들이 순종적이게 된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어떤 거냐면요. 자, in it, 자, 그 속에서, 그죠? 자, 이 과정, 이 과정 속에서 뭐예요? 자, 법칙. 어떤 법칙? 바로 공간과 시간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명사 뒤에 형용사 나왔죠? 그럼 무조건 거꾸로 해석하세요. 그러니까 뭐죠? 자, invariable. 아, 그렇죠. 변하지 않고. 그리고 inescapable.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그런 시간과 공간의 법칙입니다. 그죠? 자, in work. 자, 일에서. 여기서 일인데요. 자, 어디, 뭐죠? With actuality. 아하. 그러니까 actuality가 현실성이라는 뜻이죠. 현실성을 가진 그런 그, 자, 일 속에서. 왜냐하면 여러분 영화 찍으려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그곳에 가서 그게 뭐 해외 로케건 아니면 지, 국내에서 찍건 간에 거기 가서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당연히 시간과 공간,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분명히 받게 되겠죠. 날씨가 쨍쨍해야 되는데 비가 막 오고 그럼 못 찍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렇게 당연히 정말 불변의, 그죠? 변하지 않고 그리고 또 피할 수 없는 그러한 그, 자, 공간과 시간의 원칙이 있겠죠. 그죠? 정말 사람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원칙들이 obedient, 복종적으로 된다는 거예요. 순종적으로요. 네. 그럼 마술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편집할 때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되니까 정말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누구에 의해서? 감독의 손에 모든 게 다 달렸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워낙 편집, 영상 편집 기술들이 발달을 해서 굉장히 많은 똑같이 생긴 인물들을 막 만들어내고, 자, 그 한 장면에 똑같은 인물이 여러 명 돌아다니게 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많이 발달했죠. 그런 게 다 뭐예요? 감독의 의지에 따라서 자, 그런 것들을 만들고 안 만들고가 되는 거잖아요. 됐죠? 아, 그러면 여러분 이 글에 자, 지금 자, 그 이제 어, 어느 정도 큰 틀, 아주 가장 큰 틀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The film assembles from them a new reality proper only to itself. 그렇죠. 그러니까 영화는 조합한다. 그죠? 여러분 조합한다 다음에 뭐뭐 을이 나와야 되죠. 을인데 from이 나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from부터 괄호, from부터 them까지 괄호. 그러니까 아하, 그들로부터, 그죠? 그들로부터 무엇을 조합합니다. 바로 새로운 그런 그, 자, 현실, 실제 상황을 조합하는 겁니다. 역시 명사 다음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거꾸로 해서, 그러니까 적절한 그런 그 새로운 실제 상황이 되겠죠. 자, only to itself. 뭐예요? 아하, 자, 오직 그 자체에만 적절한 그런 새로운 현실 상황을 자, 조합합니다. 됐죠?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내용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답을 갖다가 보시면요. 자, 제가 이제 답을 미리 말씀을 제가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A reality in the film director's hands. 딱 봐도 이게 답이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자, 실제 상황, 현실, 맞죠? 뭐 속에 있는, 그죠? 바로 자, 영화 감독의 손 안에 있는 <laughs> 모든 것이 다 내 손 안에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글의 내용 자체는 어, 좀 이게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사실은 자, 그래도 뭐 사실 뭐 문제 답 맞추는 데는 그닥 많이 어렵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나머지 그런 그 보기 선택지에 대해서도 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번입니다. 감독의 reality, 현실성은 never changes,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삼 번 Innovative technology. 그러니까 혁신적인 기술. 뭐요? 영화 편집에서의. 다음 사 번. 어, filmic world. 그죠? 영화화된 세계. Lost in time and space. 그죠? 시간과 공간 속에서 잊혀진. 아, 그죠? 자, 말은 멋지죠? 오 번. Filmmaking. 그죠? 영화 제작. 볼게요. Exploration into the unknown. 바로 뭐예요? 자, 탐사. Into 어디 속으로의 the unknown. 자, 미지의 것으로의 탐사. 됐죠? 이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은 그런 그, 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유익한 내용들을 많이 접하셨는데요. 자, 꼭 복습하고 개인적으로 잘 챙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미키 미키 미키박 미키박쌤이었습니다.